타마모, 요상, 구미호, 대요현세. 키야. 대요현세가 가장 비쌈. 헤이안큐에서 가장 비싼 스킨.
자유를 위하여 너의 힘을 보여줘라. 지금이다.
즉시 후퇴. 요청. 집결 요청. 집결 요청.
아, 스킬 잘못 찍었다.
봄이지 보호해.
인간들아, 이 재난의 아픈 기억을 잊지 말거라.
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. 뭐야? 나 top이야?
집결 요청.
난 변하는 거 귀한 모션.
희망의 업!
봉인 기선제압.
시작이 마음에 드는군.
라인은 땡기는 방향으로.
한숨 돌릴 시간 좀.
어, 귀한 모션.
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.
인간들아, 이 재난의 아픈 기억을 잊지 말거라.
적 식신이 사라졌어.
소리도 좀 더 큰 것 같고.
적 식신이 사라졌어.
오늘부로 내 발 아래 조아리거라.
집결 요청! 즉시 후퇴!
즉시 후퇴해라.
궁극기를 배우지 못하였습니다.
소리가 너무 높은 것 같아.
먼저 파밍해. 한타하지 마. 먼저 파밍해. 한타하지 마.
한숨 돌릴 시간 좀 주지. 희망에서 절망까지 한순간이야.
도발? 도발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? 음...
요괴 탄생! 파멸하라. 어? 두려움에 떨거라. 인간들아! 누가 감히!
<laughs> 궁극기 준비 완료.
요괴 탄생! 두려움에 떨거라. 인간들아!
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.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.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.
요괴 탄생!
지원군이 전장으로 진입했습니다.
복사니까 좀 바꿀 수 있을 것 같아? 복사 무시하지 마.
전광석화.
한숨 돌릴 시간 좀 주지. 인간들, 이 재난의 아픈 기억을 잊지 말거라.
크, 스킨 너무 멋있다 근데.
두려움에 떨거라.
두려움에 떨거라.
인간들아!
너 안 오면 밀 거야.
욕의 탄생!
사자 분신.
오늘부로
봉인 일석이조. 일기당천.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두려움에 떨거라. 인간들아! 누가 감히!
적 식신이 사라졌어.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늘 내 발 아래 조아리고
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.
안 오면 민다.
적식신이 사라졌어.
희망에서 절망까지 한순간이야.
적식신이 사라졌어.
적 식신이 사라졌어.
두려움에 떨거라. 인간들아! 파멸하라.
질풍노도.
평화의 허상을 찢어버리리라.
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욕의 탄생!
엠피가 없어.
한숨 돌릴 시간 좀 주지.
왕의 탄생. 어 뭐야, 죽었네.
한숨 돌릴 시간 좀 주지.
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. 즉시 후퇴! 즉시 후퇴!
오늘부로 내 발 아래 조아리거라.
내 발 아래 조아리고 있거라.
두려움에 떨거라, 인간들아!
숲에 적이 있어.
요괴 탄생! 두려움에 떨거라, 인간들아!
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요괴 탄생!
천하무적!
네가 바로 내가 찾던 백귀
두려움에 떨거라, 인간들아! 요괴 탄생!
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.
두려움에 떨거라, 인간들아! 요괴 탄생!
파괴를 시작할 수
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완성이다.